지금 이 비진리 부분에 이 일 편이 앉아 비진리 부분이고 이 편이 진리 부분입니다. 여기 앉아 진리인데 일 편이 실질적으로 일 편의 비진리인데 비진리 안에 사실 요게 두 개 나눠집니다. 요게 앉아 그러니까 진리 편이고 요게 비진리 편입니다. 비진리 앉아 요 비진리 내용이 요 내용인데 어 여기 어떻게 됐냐면 절대자 인간 요게 요 해놓은 게 요거 인간이란 말은 요거 인간이라고 된 게 아니고 요거 육신을 인간으로 잘못 표시한 건데 육신입니다. 요 절대자 육신 요게 다 합해져 가지고 요게 요 전체가 인간입니다. 인간, 인간 안에 요 두, 두 가지 앉아, 이, 이, 그러니까 영혼, 영혼도 있고, 그러니까 육신적인 부분도 있고, 우리가 이제 영혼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고, 이제 육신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이렇게 한 두 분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책이 요거 지금 두 일 편, 이 편, 진리와 비진리 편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내부에 이래 보면, 이 영, 영적인 부분하고 육신적인 부분하고, 이런 걸 앉아 이래 주로 앉아 많이 이래 가지고 있죠. 그 가지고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을 육신적인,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지금 현대는 앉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거, 이 육신적인 부분, 인간의 육신적인 부분, 그러니까 과학, 물질, 육신 중심으로 앉아 이렇게 하고 공학, 그리고 눈에 보이지 보이는 앉아 물질을 관찰하고 물질을 앉아 이해하고 막 이런 부분을 앉아 가지고 그렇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는 뭐 어떤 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가치가 없는 것으로 앉아 이래 치고, 지금은 앉아 뭐 물질 만능주의라 이래 가지고 물질을 만들어내고 경제를 만들어내고 돈을 만들어내고 하는 이쪽에 앉아 그렇지 모든 것이 눈에 보이는 거, 미를 가꾼다든지 그러니까 뭐 미인이다 뭐 그러니까 어서 미남이다 뭐 그러니까 잘생긴 거 이런 거 앉아 그러니까 육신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미학적인 이런 부분을 굉장히 추구하게 됩니다. 이렇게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바뀌어 나가는데 이 부분을 앉아 그러니까 이렇게 두고 이 육신적인 부분이 어떻게 앉아 발달되어 나가는지 이걸 앉아 그러니까 이게 또 예, 요 밑에서 앉아 그러니까 설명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인문 절대자 앉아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인간의 영, 이 그러니까 인문학의 말씀, 사상, 중심, 철학 이런 거는 앉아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영혼의 영적인 부분, 세상 만물은 생명 없는 순환 시스템. 그러니까 우리가 요건 이제 뒤에 가면 이걸 앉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요거 표현이 돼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생명이 없는 순환 시스템에 한 돌아가는 어떤 우리 육신은 순환 시스템에 있는 어떤 한 존재다. 그리고 인간에게 부여된 원초적 자유로 진리를 선택함. 그 인간에게 앉아 그러니까 이 자유라는 것이 이제 왜 존재하느냐면 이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이 여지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를 아는 인간이 모이면 이제 이거 되어지는 사회주의 이렇게 했는데 서로 앉아 뭐 나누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앉아 진행이 되는데 육신을 추구하게 되면 과학물질 육신 중심 앉아 이런 앉아 우리 인간이 앉아 육신을 추구하는 앉아 인간은 이래 보면 모든 것을 육신을 두고 앉아 관찰을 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앉아 왜 이래 살아있는지 내가 생명의 한 주체로서 앉아 그러니까 나를 이래 관찰하고 앉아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육신 과학 뭐 이런 걸 이래 과학 쪽에도 이래 보면 여러 가지 앉아 육신을 관찰하는 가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육신을 그 심도 있게 관찰한 부분이 앉아 보면 주로 스님들이나 뭐 이런 산에 들어가서 산사 같은 데 이런 데 들어가서 명상하는 이런 분들 <clears throat> 이런 분들이 이래 그 설파해놓은 어떤 그런 내용들을 보면 과학자가 그러니까 굉장히 그 이 최첨단을 달리는 그런 과학자가 보는 그런 세계관하고 일분들이 앉아 보는 세계관하고 거의 비슷해지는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무리 그 저 뭐고 이 육신적인 과학자들이 막 똑똑하다고 막 관찰하고 뭐 해서 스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님은 그 한 차원 위에 어떤 그런 걸 보는 앉아 그런 정도로 육신의 막 어떤 그 정도는 막 스님들이 오히려 이 그 깊이를 최고의 깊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육신을 앉아 어떻게 뭐 이렇게 관찰하는 그런 내용들이 보면 과학이 결국은 스님들이 이야기해놓은 이런 내용들을 이제 증명하는 꼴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그 지금의 사차원적인 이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앉아 이렇게 좀 보면 스님들이 보는 세계관하고 이 과학자들이 보는 세계관하고 거의 비슷해지는 앉아 이런 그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스님들이 앉아 그러니까 이런 산사에 들어가서 앉아 그러니까 육신을 두고 앉아 그러니까 막 이렇게 한다. 그걸 보고 앉아 그러니까 뭐, 예, 명상을 한다니까 명상을 하면서 왜 뭐 어떻게 태어나고 어떻게 사람이 다시 와 윤회를 하고 한다 이런 내용들을 앉아 쭉 이렇게 한다. 굉장히 심도 있게 한다. 그러니까 불경 같은 데 보면 써놨지. <clears throat> 저도 그걸 잘 이해를 못 합니다만은 그 스님은 스님들 했던 이 과학자들이 보는 것보다는 한참 높은 그런 물질을 이래 어떻게 보면 이 연구를 해놓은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앉아 우리가 이 내가 생명의 주체로 보면 이게 인간이 앉아 내가 인간이 내가 생명의 주체입니다. 최고로 앉아 그러니까 요게 내가 생명의 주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인간 인간인 내가 최고라는 겁니다. 인간인 내가 생명의 주체가 되고 내가 주인이고 뭐 누가 뭐 어떻게 만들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창조가 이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난 진화가 돼가지고 나의 주체는 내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앉아 뛰어나는 이런 시대가 앉아 언제부터 이래 되느냐면 십사 세기나 십 그러니까 십육 세기로 보면 르네상스라고 이래가지고 문예부흥운동 뭐 이럴 때 보면 굉장히 이제 인간이 이런 걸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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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켈란젤로입니까? 뭐 이런 사람들이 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탈리아에 그런 걸 막 이런 저걸 하다 보니까 왕정이 있는데 억압됐던 어떤 그런 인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앉아 억압돼가 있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자유를 통해서 앉아 그러니까 그런 앉아 이 실력들이 막, 막 분출이 되고 앉아 이래 되다 보니까 인간의 위대함을 굉장히 많이 나타내게 되죠.
그래서 이 보면은 이 인간 문예 그 십사 세기에서 십육 세기에 보면 그 르네상스 그 이래 그 제가 이제 인터넷에 이래 한번 찾아보니까 인간 문화운동 뭐 문예부흥운동 이후에 그러니까 그런 남자가 그런 형태로 이제 이야기를 해놨더라고요. 인간 위주 중심으로 탄생되는 이 제도로 보는 것이 타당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인간 위주 중심으로, 인간 주, 위주 중심으로 그러니까 탄생되는 제도로 앉아 이렇게 봐야 된다. 그러니까 인간 위주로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앉아 문예부흥운동 르네상스 이게 그래서 괴사하고 이렇게 간단하게 연결해 보면 예수님 활동 이후 신을 즉 생명을 이 전하고 받을 수 있는 자유에서 교황청의 뭐 타락이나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앉아 이래 되다 보니까 성도들을 억압하는, 그러니까 이 정말 생명을 주고 막 자유를 얻고 막 이래가지고 해방받고 막 이런 것이 아니고 이 교황청에서 어떻게 보면 자기들의 앉아 그러니까 어떤 교권을 내세워 가지고 그러니까 성도를 탄압하고 막 이 성도를 옥죄하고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보면 왕권 비슷한 그런 교권이 막 이렇게 발동하는 그 잘못된 방향으로 앉아 가다가 보니까 이 거기에서 앉아 그러니까 이 다시 이 자유가 태동을 앉아 그러니까 태동하게 되면서 앉아 이 인간 중심으로 그러니까 이제 휴머니즘, 인간 중심으로 휴머니즘 막 이렇게 싹 트는 앉아 그러니까 그렇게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가는, 그래서 앉아 그러니까 신의 자리에 이 인간이 서는 것으로 이 보고 만들어진 민주주의 뭐 또 그걸 앉아 민주주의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래서 이 르네상스 이후에 앉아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나 막 이런 게 앉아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그, 그걸 더 좋게 앉아 그러니까 완전히 유토피아를 만들자. 우리가 인간이 막 자유를 가지고 막 이래 민주주의 막 자기 앉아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독식을 하게 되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 부자는 부자가 되고 막 가난한 사람은 그 밑에서 내 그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 돈벌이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보면 부자가 너무 독식하는 부분이 많다고 보니까 이걸 앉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뒤에 보면 앉아 이 독재 사회주의가 앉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사회주의를 앉아 갈파하다 보니까 이 독재로 가는 분배에 대해서 앉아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나누다 보니까 그게 독재로 앉아 타락하게 되는. 근데 원초적인 그 부분은 굉장히 유토피아적인, 그러니까 인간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도 인간을 위해서, 그러니까 인간 국민 백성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독재 사회주의, 그러니까 사회주의 이것도 이렇게 보면 이 인간을 위한 어떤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되는 건데 두 개가. 그래 되다 보니까 이 두 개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육신적인 부분에서 탄생하는 겁니다. 인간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인간 육신을 앉아 보고 이래 인간에게 자유를 주고 뭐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 자유가 일종의 앉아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 보면 자유나 이런 부분은 앉아 그러니까 뭐 이 어떻게 보면 사상 중심의 어떤 그 이 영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육신 쪽에서 이제 이렇게 탄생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유민주주의가 독재 사회주의 이제 이런 게 이제 그러니까 인간을 어떻게 굉장히 한다. 그러니까 신적인 한다 그런 존재를 한다. 인간이 최고다. 그러니까 뭐 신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앉아 막 되어가죠. 신은 없고 인간 신의 자리에 앉아 인간이 앉아 서게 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세상이 앉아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 이 바뀌게 되고 오늘날까지 앉아 이게 쭉 이어져 오는데, 이 이어져 오늘날까지 이제 이어져 오면서 진영 논리에 빠져가지고 사회주의를 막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자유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사람이 있고 막 이렇게 앉아 두 분류로 앉아 진영 논리에 빠져가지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 보면 앉아 이것을 다 완성할 수 있는 앉아 기술이 앉아 지금 점점 앉아 발달하다 보니까 에이아이 로봇이 앉아 그러니까 지금 앉아 만들어지는 단계 그런 거의 그까지 왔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이 에이아이가 만들어지면 이런 자유민주주의와 독재 사회주의 이것이 앉아 실현이 가능하게 되는, 그러니까 에이아이 로봇이 나오면 자유민주주의는 앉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본의 탄생, 독식하는 자본의 탄생이 에이아이 로봇으로 인해서 앉아 이루어지고, 또 자유로 타인의 권한을 권한 독재를 막 소유하고 그러니까 이 모든 생산을 통제하고 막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인간이 그것을 분배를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결국은 에이아이 로봇이 나와가지고 생산에 참여하고 생산을 다 하고 모든 것을 다 하면 그 명령에 따라 가지고 인간의 그 독재자의 명령에 따라 가지고 얼마든지 분배를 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런 것을 결국 에이아이가 나오면 독재 사회주의도 해결을 할 수도 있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자본, 자본, 이 독식 자본을, 자본주의에 대한 어떤 그런 형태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앉아 그러니까 시대가 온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앉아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앉아 인간이 노동에서 해방되는 앉아 그런 형태가 앉아 그러니까 앞으로 앉아 와질 것이다.